아, 삼 차 방정식의 허근이 됐으니 인수분해 했더니 바로 할게요. 자, 엑스 삼승 빼기 일, 이 영 꼴이니 빼기 일, 이 차가 되고, 이게 실근 일이고 얘는 오메가가 되는 이유가 판별식을 써보면 여기서 뭐라고? 판별식 쓰면 d는 b제곱 일 빼기 사 에이씨 하면 음수되죠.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당연히 허근 두 개 생긴다고.
네.
이게 판별식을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, 당연히. 그러니까 막연히 외우는 게 아니고 판별식으로 쓴다는 거. 자, 그러면 허근이 오메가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? 여기 대입을 했을 때 오메가 이 승 오메가 일 합쳤을 때 영 되는 거랑, 자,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켤레근이니 합과 곱으로 설명하기를 근과 계수의 관계로 마이너스 일과 일인 걸 알 수 있죠.
네.
하여 요 두 개 유도하고 또한 얘를 대입을 할 수 있으니 근이 오메가 삼승이 일이어서 얘는 주기가 삼이라고 세 번씩 반복이 되니 그 세 가지 성질을 이용해야 돼. 자, 이유는 오메 자, 주기가 삼.
네, 잠깐만요. 마, 마, 마지막이 뭐라고요?
왜냐면 오메가 삼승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, 오메가 사승은 거듭제곱, 우리가 지수 법칙에 따라서 세제곱 곱하기 한 번, 그러니까 오메가 삼승이 일이니 실제로는 오메가 사승이 오메가랑 같을 것이고, 오승은 세제곱과 제곱이니 또한 일 곱하기니 이승, 오메가 육도 오메가 삼승을 이용하면 세 번씩 두 번 곱하니 일 대. 자, 그러면 어떤 얘기입니까? 반복이 되는 같은 숫자가. 자, 다시 정리하면 오메가 한 번 한 거랑 네 번 한 거랑 일곱 번 한 거 같아져요. 오메가 두 번 한 거랑 오메가 다섯 번 하고 오메가 여덟 번이 같아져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삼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같은 것끼리 같다고. 지수가 오메가 삼, 오메가 육, 오메가 구, 즉 이 세 번째 거 보면 알 수 있지. 명쾌하게 삼의 배수죠. 결, 결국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을 우리가 주기를 갖는다고 수학은 얘기하거든. 반복된다. 근데 몇 개씩 반복돼? 세 개씩 반복되니까 이 세 개씩 반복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기가 삼이라고 합니다. 주기가 삼은 세 번씩 반복, 주기가 사면 네 번씩 반복이에요. 이게 수학 용어로 표현하면 그렇고, 그래서 이게 자주 나온 거예요. 주기가 삼인 게 대표적인 게 얘거든요. 자, 그 상태에서 보면 얘가 이제 분모 분자에 오메가 거듭제곱이 있는데 지금 삼의 거듭제곱이 아닌 상태로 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뜻은 직접 대입해서 이 주기를 갖는 걸 찾아야 돼. 귀찮지만 일부러 변형한 거지. 하여 여기가 몇 번? 세 번씩 반복이 되니 세 번 대입하면 같은 게 나올 거고.
네.
해볼게. 그러면 오메가 일부터 대입하면은 오메가, 자, 에프 일을 넣으면 분모가 오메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이죠. 자, 그럼 어떻게 바꿀 거냐? 자, 우리가 두 개짜리 합은 여기서 뭐가 있어? 요거. 이 세 개 합 갖고 간다고. 이 세 개 합이보다 여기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제곱과 일을 합친 거는 오메가를 이하만 한 건 똑같죠. 그래서 실제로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가 분자가 돼서 결론은 약분돼서 마이너스 일 될 것이고, 그 다음 얘는 이는 오메가 제곱 오메가 네 제곱 더하기 일이니 얘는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메가 다 더하기 일과 오메가 제곱 되고, 또한 얘도 여기서 두 개 합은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걸 분자를 알 수 있고, 또한 약분해서 마이너스 일 되고, 어, 오메가를 세 번 곱한 것도 마찬가지.
아, 그냥,
이거를 직접 대입해서 이용하면 되니까 삼승은 일인 거 알고 있죠.
네.
얘는 또 삼승과 같은 거니까 일 더하기 일인 거 알 수 있죠.
네.
얘는 이가 된다고.
네, 아, 이거 그냥 직접 대입해보면 되네.
어, 어, 직접 대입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다 대입을 해서 규칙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주기라고.
아,
그래서 얘는 합이 영이야. 세 개씩 더해도 합이 영이야.
네.
그러면 실제로 열 번 해봤자 뭐라고? 세 개씩 세트가 몇 개? 구까지가 세 개씩 나오지.
네.
이런 게. 이런 세트가 내가 세트형 문제라고 그래. 그리고 이런 문제는 실제로 이 두 개 가지는 문제는 그게 한 개씩 계산하는 게 묶어서 계산하는 거니까 이걸 내가 흔히 세트형 문제라고 하고요.
네. 네.
이 세트형 문제는 그 세트가 몇 개 있는지를 찾은 다음에 남는 것만 나와서 계산하는 거야. 그래서 마지막에 한 개 남지. 에프 십. 말돼요?
네.
음.
차라리 역함수가 좋아요.
어, 그래서 에프 일과 같겠죠. 여기 직접 해보면 알아. 오메가 십 승 오메가 이십 승이니 말 되겠죠.
네.
어, 그래서 첫 번째 에프 일이 뭡니까? 마이너스 일이죠.
아.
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. 그러니까.